DIY 3D프린터 10만원으로 살 수 있을까? 티코의 DIY 3D프린터 구입기. 안녕하세요, 큐비의 티코입니다. 저는 두 대의 3D 프린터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두 대의 제품을 사용해 보니까 조금 더 큰 제품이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3D 프린터를 한 대 더 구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단 저는 돈이 없어요. 그래서 <laughs> 10만원대 DIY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출력 면적이 파인더보다 크고 또 언제든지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좋겠더라고요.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쇼핑으로 들어갔더니 제품들이 꽤 많이 나오네요. 19만 9천 원으로 가격을 설정을 하고 보니까 여기에 12만 원짜리 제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여기 국내 업체인데 꽤 유명한 곳이죠? 여기 제품이 꽤 좋다고 하던데 구매를 하려고 보니까 이게 프레임이 12만 원이고 부품이 17만 원으로 그 키트를 두 개를 따로따로 판매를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같이 했더니 29만 원이 돼버려서 그러면 살 수가 없겠네요. 제품 평이 초보자가 쓰기에 되게 좋다고 하던데 출력 면적이나 가격이 맞지 않아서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유명 가격 비교 사이트에 들어가서 한 번만 다시 검색을 해볼 건데요. 네이버보다는 조금 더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훨씬 많은 제품들이 있어요. 가격대를 역시 19만 9천 원으로 설정을 하고 보니까 아까 봤던 12만 원짜리도 있고 anet A4 제품이 있어요. 마음에 드는데 해외 배송이네요. 저는 당장 필요한데 제품 출력 사이즈도 되게 마음에 들고 또 델타형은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죠. 트론시 X8이라는 모델이 또 나옵니다. 이것도 가성비도 좋고 출력 면적도 넓고 가격이 무엇보다 정말 합리적이에요. 근데 해외 배송 3주나 걸린다는 점 아쉽지만 패스하겠습니다. 자꾸 해외 배송 제품만 나와서 해외 배송 제외를 체크하고 다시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요. 뭐가 안 나와서 아무래도 10만원대는 무리인 것 같아서 가격대를 20만원으로 조금 높여보기로 했어요. 바로 나오는 제품이 하나가 있네요. anet A8번 모델이고요. 제품 설명창이 꽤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리메이커라는 국내 업체에서 만든 조립 키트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두 제품이 저는 좀 마음에 들어서 요거 두 개를 좀 살펴볼 건데요. 먼저 anet A8번. 출력 사이즈도 되게 넓고 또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하지만 우리나라에 재고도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크리메이커는 A8번에 비해 출력 면적은 조금 작지만 조립이 훨씬 쉽다는 평이 많아요. 그리고 그 외의 스펙은 두 제품 다 얼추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두 개 중에 좀 고민을 하다가 저는 anet A8 제품을 구매를 하기로 했습니다. DIY 프린터에서 대표적인 제품이라서 그런지 인터넷에 정보도 더 많고 무엇보다 국내 유통사가 따로 있어서 부속품이나 도움의 손길을 요청하기에 좀 수월하겠다는 점이 저 같은 기계치한테는 더 괜찮다는 점으로 다가왔어요. 다음 시간에는 하루 만에 총알 배송으로 도착한 A8 제품을 직접 조립을 해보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페이스북 좋아요 그리고 유튜브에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